주술.
헤이!
도망칠 수 없다.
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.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.
커져라. 지식을 너와 공유.
고요한 뇌정. 윤령. 칭령.
손에 손잡고.
지금이 정멸의 시간.
전부 다 보인다고. 우리 집에 놀러와.
윤령. 주술.
바람과 함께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. 바람이 마음을 알아.
번개는 영원히 빛나리.
손에 손잡고.
윤령. 주술. 윤령.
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.
지식을 너와 공유할게. 지...
주술. 윤령. 칭령. 무념 단절.
전부 다 보인다고. 우리 집에 놀러와.
주술. 윤령.
일어나라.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. 바람을
뇌강이 애처롭구나. 칭령. 주술.
이따가 조금 앞.
징벌의 빛. 지금이 정멸의 시간. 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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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윤령. 주술. 칭령.
커져라.
일어나라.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. 바람을 타.
고용 간파. 무념 단절. 잡았다. 얽혀들어라. 도망칠 수 없.
잿더미가 되어라.
도망칠 수 없을걸? 야, 야, 연기 신속. 이제부턴
번개는 영원히 빛나리. 회수. 잡았다.
회심의 한 발.
마무리. 작업.
이게 해산을 멸하는.
덤벼봐. 도망칠 수 없을걸?
무념 단절.
아프다고 울지 마. 어떤 수가 나오려나?
눈 크게 뜨고 잘 봐.
회심의 한 발. 연기 신속.
고용 간파, 지금은 정멸의 시간. 마무리. 작업.
이게 해
도망칠 수 없을걸.
징벌의 빛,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.
회심의 한 발.
휙! 잡았다.
잿더미가 되어라.
하늘이 만물을 움직인다. 난공.
아프다고 울지 마. 어떤 수가 나오려나?
이 기세를 몰아가자. 무너져.
바람이여! 아차! 차! 차! 이 주제를 파악하더라!
이게 하늘의 이치다.
잡았다. 아프다고 울.
일심동체. 무너져.
얽혀들어라.
고개를 숙여라!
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. 아녀반사.
잡았다.
내 호령을 들어라. 내 차.
마무리. 작업.
분노의 바람!
모처럼 굴러온 먹잇감 사냥내어 모래바람을 일으켜라. 모처럼 굴러온 먹잇감 사냥내어 모래바람을 일으켜라.
눈을 마주쳐!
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. 구수병주.
다 알아.
모처럼 굴러온 먹잇감
일심동체.
회수. 잡았다. 어떤 수가 나오려나?
바람이여!
모처럼 사냥 모처럼 굴러온 먹잇 사냥내어 모래바람을 일으 모처럼 굴러온
고개를 숙여라!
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.
먹잇감
아녀반사.
회수. 잡았다.
다 알아. 이 기세를 몰아.
마무리. 작업.
속세를 내려볼지니!
사냥내어 모처럼 굴러온 먹잇감 사냥내어 모 모처럼 사냥
감히 나랑 눈을 마주쳐!
모처럼 굴러온 먹잇감.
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.